이제 가계도상에서 상에 대한 열성인지 상에 대한 우성인지 성에 대한 열성인지 성에 대한 우성인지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첫 번째, 부모는 둘 다 발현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유전병에 대한 이야기야. 유전병이 아니야. 유전병이 아닌데, 유전병이 아닌데, 자식 중, 자식 중 딸이 유전병인 경우야. 그러니까 부모는 유전병이 아닌데 딸 중에 유전병인 애가 있었어. 뭐 아들이 유전병일 수도 있고 뭐 딸이 유전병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딸이 유전병이야. 이게 중요해. 부모는 유전병이 아닌데 딸이 유전병이다. 그럼 이 경우는 무조건 상염색체에 의한 열성 유전이 돼. 상의 열성. 부모는 발현되지 않았는데 유전병이 아닌데 딸이 유전병인 경우, 딸이 유전병이 아닌 경우도 나오고 아들이 유전병인 경우가 나오고 뭐 아닌 경우도 나온다고 할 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딸이 유전병인 경우야. 유전병인 애가 태어나서 한 명이라도 부모는 정상인데 유전병이 아닌데, 그럼 이게 성에 대한 열성이라는 거. 그 다음 이번에는 아 부모가 둘 다 유전병이야. 아빠도 유전병이고 엄마도 유전병이야. 근데 유전병이 아닌 딸이 태어났어. 정상인 딸이. 그럴 때는 무조건 이 유전은 상에 대한 우성 유전이라는 거야. 상에 대한 우성. 상에 대한 우성. 음? 그 다음 이번에는 성에 대한 X염색체에 의한 우성인 경우에 대한, 아 열성부터 합시다. X에 대한 우성일 때, X에 대한, X에 대한 이제 열성, X에 대한 열성일 때 어떻게 나오냐 이거지. 어, 먼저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합시다. Large A small a로 할게. 그래서 large A small a에서 small a가 유전병 유전자가 되는 거고요. Large A가 정상 유전자야. Large A가 정상, 정상 유전자. 그러면 엄마가, 엄마가, 엄마가 large, 아, small a small a로서, 엄마가 small a small a로서 유전병이라고 합시다. 엄마가 small a small a로서 유전병이야. 아빠는 뭐 large A가 됐던 small a가 됐던 상관없어. 그냥 아빠는 뭐 large인지 small인지 모르지만 일단은 음, 땡 Y야, 땡 Y. 그러면 아들은 아빠가 무조건 Y 염색체를 물려주겠지.
그럼 엄마는 뭐야? X 염색체에 놓여있는 small a를 무조건 주겠지. 그럼 아들 같은 경우 어떻게 돼? Small a Y, small a Y란 말이야. 그러면 유전병 유전자를 뭐야? 다 갖고 있는 거지. 그래서 아들은 어떻게 돼? 유전병이 된다고. 그래서 X에 대한 유전, X에 대한 유전, X에 대한 열성 유전, X에 대한 열성 유전. 첫 번째, 엄마가 유전병이면 그 엄마로 태어난 아들들 있지. 모든 아들들은 유전병이 돼야 돼. 어, 아빠는 상관없어. 아빠는 유전병이든 아니든 상관없어. 중요한 건 뭐냐면 X 염색체인 열성 유전이라고 한다면 엄마가 유전병이면 이 엄마로부터 태어난 모든 아들들은 유전병이 돼야 된다는 거야. 유전병. 그 다음 또 하나. 이번에는 딸이 딸이 유전병이야. 딸이 유전병. 딸이 X에 대한 열성 중에 이번엔 딸이 유전병이야. 딸이 유전병. 딸이 유전병이라는 거는 얘는 X 염색체의 small a, small a를 둘 다 갖고 있다는 얘기야. 그럼 반드시 이 small a 하나는 누가 주겠어? 아빠가 주겠지? 하나는 엄마가 주겠지만. 그러면 아빠는 이미 뭐야? Small a를 갖고 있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딸이 유전병이었다면 이미 누구는? 아빠도 유전병이 돼야 돼. 딸이 유전병이었으면 이미 아빠도 유전병이야. 이게 X에 대한 열성 유전에서 가계도상에서 엄마가 유전병이면 모든 아들은 유전병이 돼야 되고요. 딸이 유전병이면 이미 아빠도 유전병이 되어야 된다. 이게 X에 대한 열성의 기본적인 가계도 두 가지. 그 다음 이번에는 X에 대한 우성이 아니라, 아니, X에 대한 열성이 아니라 이번에는 X에 대한 X에 대한 우성 유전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이번에는 large A가 유전병 유전자가 되는 거고 small a가 정상 유전자가 될 거라고. 정상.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반대야. 아빠가 유전병이야. 그럼 아빠가 유전병이라는 거는 large A를 X 염색체에 갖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아빠는 large A, Y가 되겠지. 아들들은 Y를 줄 거야, 아빠가. 근데 딸들은 뭐를 주겠어? X 염색체에 놓여있는 A를 주겠지. 근데 우성이라는 건 뭐야? 하나만 갖고 있어도 발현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한테 뭘 받든 상관없어. 엄마한테 어떤 X를 받든 상관이 없어. 아빠로부터 large A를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딸들은. 그래서 X에 대한 우성은요. X에 대한 우성은 첫 번째, 아빠가 아빠가 유전병이면 모든 누구는 딸들은 딸들은 유전병이 돼야 돼. 어때? 이 문장하고 이 문장이 반대죠? X에 대한 열성이면 엄마가 유전병이면 모든 아들들은 유전병이 되는데 X에 대한 우성이면 아빠가 유전병이면 모든 딸들은 유전병이라는 거야. 그 다음, 그 다음 이번에는 아들이 유전병이야. 아들이. 아들이 유전병이야. 아들이 유전병이 있어. 그러니까 얘 에이와이야. 아빠한테 Y 받았을 거야. 그럼 large A는 누구한테 받았어? 엄마한테 받았겠지. 그러니까 엄마는 large A, large A가 됐던 large A small a가 됐던 large A 하나만 갖고 있어도 뭐야? 유전병이 된다고. 그래서 두 번째, 딸이 유전병이 아니라 아들이 유전병이면 이미 아빠도 유전병이 아니라 이미 엄마도 유전병이야. 엄마도 유전병. 어. 이게 이제 사람의 유전, 상에 대한 열성, 상에 대한 우성, X에 대한 열성, X에 대한 우성의 기본이야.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가 있어. 응? 그거는 이제 나중에.